저는 지금 요즘 떠오르는 대만의 hot place 위엔산 따공위엔에 가고 있습니다. 대만의 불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요즘 떠오르는 hot place라는 웬산 따공유엔 원산대공원입니다. 사람 엄청 많네요. 토요일인데. 여기는 보니까요, 101 쪽처럼 클럽이나 펍이 많다기보다 조금 조그만한 식당들, 조금 조그만한 술집들, 펍 이런 것들 모여있고 외국인들이 특히 많이 와요. 여기 뭐 완전 K-팝 파티네요. 친구들이 여기 가자네요. 펍인데 클럽처럼 돼 있네요. 아, 대만 불토 뜨겁다, 뜨거워. 이번엔 장소를 옮겼습니다. 여기는 야외 펍인 것 같은데 여기도 핫하네요. 여기는 새벽 2시가 되면 전부 다 영업을 종료하네요. 그래도 101 쪽은 클럽 같은 데들은 4, 5시까지는 하거든요. 뜨거운 청춘들은 집에 가지 못하네요. 저는 핫플 탐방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